자, 양팀 구장의 구성을 위한 토스를 함께했고요. 여러분과 오늘 멋진 응원을 펼칠 응원 단장과 치어리더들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화판 바라보시면 오늘도 우리 직관 인증 이벤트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우리 샵 흥국생명배구단, 샵 철주 응원단, 샵 1월 21일, 샵 직관 인증. 자, 위 해시태그를 인스타그램에 인증해주신 팬분들을 추첨을 통해 구단 기념품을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팬분들 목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양손 높이 들면서 흥국하면 파이팅! 흥국! 시작부터 목소리 좋아요. 조금만 더 키워봅시다. 흥국! 흥국! 자, 오늘도 우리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는 우리 치어리더들이 승리 시 선수단과 함께 사진 촬영하는 포토권 선물로 드릴 테니까 열정적인 응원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구호부터 가봅시다. 어이! 다 같이! 어이! 다 같이! 더 크게! 자, 우리 팬분들 지금부터 목소리를 조금 푸셔야지 우리 오늘 응원하면서 목이 쉬질 않아요. 지금부터 목을 푸셔야 됩니다. 자, 우리 선수 응원가 한 곡씩 해볼 텐데 여러분들의 힘찬 목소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크게 해주실 수 있죠? 자, 우리 선수들이 듣고 힘을 낼 수 있도록 외치는 겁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선수 신연경! 다 같이! 더 크게! 자, 신연경 화이팅! 자, 다음도 힘차게 또 갑시다. 양손 머리 위로 피치! 끄! 자, 피치 화이팅! 자, 오늘도 멋진 토스 바라면서 외쳐봅시다. 이고은! 다 같이! 오, 목소리 좋아. 자, 이고은 화이팅!
힘차게 외쳐봅시다. 김연경. 자, 한번 더 하자. Yes! 예! 예! 다 같이! Go go! 자, 김연경 화이팅! 자, 오늘도 멋진 활약 할 수 있도록 힘차게 외쳐봅시다. 정윤주! 목소리 좋아. 그, 이야이야! 자, 정윤주 화이팅! 자, 오늘 멋진 활약 할 수 있도록 힘차게 외쳐봅시다. 마테이코! 다 같이! 더 크게! 자, 마테이코 화이팅! 자, 힘차게 외쳐서 캡틴 김수지! 수지! 수지! 흥부! 자, 김수지 화이팅! 자, 이제 목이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어김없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배구장을 처음 왔다? 나는 살면서 배구장이 처음이다. 많이 줄었어요. 그래도 많이 줄었어. 자, 우리 배구는 기본적으로 우리 공격할 때 세 번만에 넘겨야 됩니다. 몇 번? 세 번입니다. 자, 한 번씩 받고 올리고 때릴 때마다 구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자, 이거를 오늘 거의 수백 번을 외쳐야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응원입니다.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받을 때! 조금만 더 크게 봅시다. 올릴 때! 때릴 때! 자, 한 번 더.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서브 넣을 때는 우리가 하나 된 마음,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외쳐봅시다.
오, 때릴 때! 자, 우리 팬분들이 오 함께 해주시면 서브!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서브 에이스 응원가가 있죠. 우리 정현주 선수가 서브 넣을 때 우리 서브 에이스 음악 나옵니다. 우리 정현주 선수라 생각하고 한번 외쳐봅시다. 서브 에이스! 한 번 더 서브! 자, 외칠 거는 서브 에이스 선수 이름뿐입니다. 한 번만 더 우리 경기장 쩌렁쩌렁하게 외쳐봅시다. 가자! 서브 에이스! 한 번 더 서브! 자, 그 다음에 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랜만에 또 운동 한번 합시다. 준비하시고 항상 연습할 때는 잘 안 일어나시지만 그래도 앞열이 일어난다면 뒷열도 일어난다 생각하고 우리 앞열부터 집중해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갑시다. 오, 좋아. 오, 좋아. 비구력 좋아. 자, 우리 오늘 경기 멋진 승리할 수 있는 힘찬 박수와 함께 5초간 발사! 자, 플래그도 We are 흥국 함께 불러봅시다. 돌리고 오른쪽 왼쪽 머리 위로 돌리고. 자, 가사는 저것만 다 갑니다. 함께 불러봅시다.
함께 외쳐라 흥국의 승리를 위해
아래서 위로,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한 승리의
아래서 위로, 오,
승리하리라.
흥국.
흥국의 승리 위하여.
자, 우리 팬분들 목소리 냅시다. 하나, 둘, 셋, 넷.
힘차게 달려가
와우!
승리하라. 흥국의 열정을 하나로 모아 위에 흥국 승리하리라.
하나로 모아! 다시 돌리면서 화이팅! 하나, 둘, 셋, 흥국생명. 자, 똑같아요. 이번에 박수 치면서 하나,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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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흥국생명.